오, 이야.
아! Nice! Nice!
저 다 협찬이야.
제일씨씨 왔어요. 오빠 준비하시오.
네, 짧게 쳐야지.
백팔 야드.
어. 일월 백 미터. 아, 언제? 어, 야, 대박이다. 야, 대...
오.
Good shot, good shot.
오.
오빠 망했어.
그 공, 잃어버린 공은
공 찾으러 가요. 이 홀은 구십오 미터입니다.
구십오 미터야?
어. 아직 앞침이 나가지 않았어요.
Nice shot!
오, 나이스 샷. 오!
와, nice.
됐네.
Nice shot!
이야.
와, on이다. 아니구나. 와, nice shot.
나, 나 많이 늘었다.
어, 진짜 잘한다. 자, 새로, 새로운 루키.
새로운 룩.
박상현 선수. 어우, good shot, good shot.
아니, 이거 이벤트 당첨됐어. 자, 내가 한번 저기 홀이, 아니, 컵에 넣어볼게. 세 번째 홀은 팔십 야드, 한 칠십 미터 정도입니다.
그죠? 떠나는데, 이거. 근데 신기한 게.
빌라뷰. 어머,
어이구. 저런.
잃어버리진 않았어. 너무 커. 어, 지나갔어.
오!
벙커 지나갔어. 벙커 지나갔어.
오.
Nice shot.
아, 자기 왜 이렇게 잘 뛰어?
아, 쎄. 괜찮네. Nice shot.
어떻게 치는 거야, 근데? 어, 너무 세다. 너무 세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진짜 쇼킹 연습해야겠다. 아직까지 공은 안 잃어버렸습니다.
와우.
그냥 살아있어.
사월 엘에이.
공 안 잃어버렸습니까?
어, 예. 사 번 홀은 팔십 미터. 제일씨씨 일 번부터 사 번 홀까지 팔, 구십 미터입니다. 괜찮네.
Nice shot. 오, On.
오!
Nice shot.
벌써 금방 오네.
어, 벌써 절반을 쳤어요. 오 번 홀은 육십 미터.
와, nice shot.
오!
오, nice shot.
오, 좋아, 좋아.
와, 오!
오!
이야.
이야!
네, 육 번 홀로 가고 있습니다. 육 번 홀도 팔십팔 미터. 괜찮다. 어, 여기서 치는 거야? 어, 어디 가서 치는 거야?
여기 밑에.
Nice shot.
오!
Nice shot. 오, on.
어디 갔어, 근데?
저, 이제 가운데 쪽.
야, 진짜. 왜 잘해?
자, 여기는 제일씨씨 칠 번 홀 칠십육 미터입니다. 오, good shot!
오늘 엄청난 실력 발휘를 하고 있는 박수현 프로.
아직 miss shot 안 나왔다. 나왔나?
굉장한 one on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one on을 할 수 있을지?
어, 너무 셌다.
이야.
그래도 이제 슬라이스 안 나지?
자, 박수현 프로. 오늘 플렉스 주거리인가요?
어, 네. 요거는 친구들이 생일선물로 사준 거고, 이벤트 당첨됐어요.
네. <laughs> 부럽네요.
<laughs> 역시 파쓰리의 하이라이트 팔 번 홀 백 미터 연못 해저드가 있어요.
Nice shot.
분수.
무거워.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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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붙었어.
오! 오, 예! 거리를 잘 봐야겠네. Nice.
어.
Nice, nice. 나 이거 못 넣으면 진짜.
다 골프다운 골프하네, 이제 드디어.
골프다, 골프네. 아!
보기. 너.
예!
이야.
내 것도 주워.
마지막 구 번 홀. 어느덧 마지막 홀입니다.
자, 제일씨씨 파쓰리의 나인홀 마지막 홀입니다. 마지막 홀도 칠십이 미터. Wow, wow. 하늘 높이 떴네.
특훈의 성과가 보이고 있습니다. 자, 우리 박센 프로 과연 마지막 티샷을 멋지게 장식할 수 있을지. 자, 박센 프로 준비합니다.
아, nice on!
이야,
야, 씨, 깔끔하네.
굉장히 잘합니다.
리액션이 너무 웃겨. 아, 못 올라갔네, 다.
자, 세 명 다 못 올라갔습니다. 아직 승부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끝나지 않았다. 어프로치 못하니까 나.
그리고 앞에 있던 공은 다른 사람이 치던 공입니다.
어, 내 공은 뭐야, 그럼?
저 뒤에 있는 거.
어. 자, 어프로치. 마지막 어프로치. 오, 오, good shot. 오, 오, 오.
Not bad, not bad.
Not bad. 오. 자, 마지막 퍼터. 할 수 있다. 오! 아!
마무리.
아, 씨. 아.
끝.
제일씨씨 파쓰리 끝. 자, 우리 정캐디.
여기서 하기 전이나 후에 밥 먹고 차 한잔 마시면 되겠네.
아,
가격이.
커피 삼천 원, 미숫가루 삼천 원, 라면 오천 원.